오늘은 성경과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성경에 대한 올바른 접근법. 우리는 성경의 부분만 믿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것은 가능한 한 알려고 노력해야 하고 성경이 침묵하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해야 합니다. 이것이 중요한 원칙입니다. 성경이 가는 데까지 가고 성경이 멈추는 데에서 멈춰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 천국과 지옥을 보고 왔다는 간증들이 있습니다. 천국은 확실히 있다라는 책도 있죠. 하지만 생각해보면 그렇게 소중한 내용이라면 왜 2000년이 지나서야 우리에게 전해지는 걸까요? 이미 성경에 다 있는데 왜 다른 근거를 찾아야 하겠습니까? 누가복음에 나오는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보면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나사로를 자신의 형제들에게 보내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형제들이 회개할 것이라고요. 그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즉 성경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말합니다. 성경 말씀을 안 믿는 사람은 죽은 사람이 살아나도 안 믿는다는 것입니다. 저는 종말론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종말론을 깊이 공부해보면 구체적인 천국의 삶에 대해서는 많은 내용이 없습니다. 표면적인 것만 있습니다. 가끔 사람들이 천국에 대해 간증하면서 천국에는 도서관이 엄청 있다. 책 한 권을 단숨에 읽어버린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건 결국 본인이 이 땅에서 생각하는 좋은 상태를 천국으로 투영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성경은 천국의 삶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렇게 할 수 있는 성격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말하지 않는 것을 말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신성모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성경이 말하는 것은 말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 하나님의 작정이 우주적이며 모든 존재하는 것에 관계할 때에 우리는 그것을 섭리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작정이 특별히 도덕적 피조물의 구원과 관계될 때에는 예정이라고 부릅니다. 섭리는 미물부터 인간, 역사, 사회까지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예정에는 예수 그리스도, 천사들, 선택된 사람들이 포함됩니다.
칼 바르트는 칼빈주의적 예정론을 비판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계획을 하고 그대로 행하신다면 하나님의 자유가 침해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이상한 생각입니다. 성경은 모든 일을 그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등의 내용을 분명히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과 섭리주 하나님. 우리는 주로 하나님을 창조주로 많이 생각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시간적으로 1일에서 7일까지 창조의 완성을 이루셨습니다. 하지만 창조가 끝난 후 하나님은 바로 섭리주가 되십니다. 우리가 실제로 만나는 하나님은 섭리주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만 계속 생각한다면 그것은 과거 7일 동안 창조하셨던 하나님만 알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 세계와 어떤 관계를 맺고 계시는지를 아는 것이 섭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태초에는 창조가 있었고 이후에는 창조의 계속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창조가 미완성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미 창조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그 좋은 상태를 유지하도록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섭리의 세 가지 측면. 첫 번째, 보존. 보존은 창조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피조물을 보존해 주시지 않는다면 피조물은 존속할 수 없습니다. 모든 피조물은 창조주 하나님께 의존적입니다. 불은 불로서의 특성을, 물은 물로서의 특성을 유지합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을 때에 우리는 그 기름이 연소되어 자동차를 움직이게 할 것을 믿습니다. 만약 기름이 갑자기 물로 바뀌어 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자연의 법칙이 유지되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순환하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계절을 예측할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 통치.
통치는 하나님께서 목적을 가지고 만물을 다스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본래의 목적대로 이끄십니다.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세계부터 물질적 세계까지, 보이는 세계부터 보이지 않는 세계까지 모든 것을 통치하십니다. 이 통치는 우주적이며 무의미하게 보이는 것까지도 포함합니다. 셋째, 협력. 하나님의 섭리는 협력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손으로 일하시지만 보이는 사람의 손을 사용하십니다. 이것을 제1원인과 제2원인이 함께 작용한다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섭리하신다면 인간의 행동은 면책 대상이 되는 것일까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돌리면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제2원인인 우리를 통해 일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터키의 이슬람 택시 운전사가 위험하게 운전하면서 사람이 죽을 날은 정해져 있어서 오늘 죽을 날이면 조심해도 죽고 죽을 날이 아니면 위험하게 운전해도 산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제1원인만 인정하고 제2원인을 무시하는 자세입니다. 우리가 고속도로에서 170km로 달리면서 하나님 저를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에 역행하는 것입니다. 안전운행이라는 제2원인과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제1원인이 함께 가야 순탄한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집니다. 우연과 섭리의 관계. 하나님의 섭리에서 중요한 개념 중 하나가 우연입니다. 하나님은 우연을 통해 섭리를 이루십니다. 우연한 사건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작용합니다. 칼뱅도 스트라스부르크에서 조용히 연구하려고 했을 때에 전쟁으로 길이 막혀 제네바에 하룻밤을 묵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파레를 만나 제네바에서 종교개혁을 함께 하게 되었고 결국 죽을 때까지 제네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우연한 전쟁이 없었다면 칼뱅은 그저 조용한 학자로만 남았을 것입니다.
우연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섭리가 운명론적 숙명이 아니라 열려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에게는 우연처럼 보이는 일이 하나님께는 계획 안에 있는 것입니다. 섭리와 인간의 책임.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것이 인간의 책임을 면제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더욱 지혜롭게 행동해야 합니다. 건강을 위해 기도하면서 계속 짠 음식과 기름진 음식을 먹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배우자를 위해 기도하면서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우리가 지혜롭게 행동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제1원인인 하나님과 제2원인인 인간의 행동이 함께 작용할 때 하나님의 섭리가 아름답게 이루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더 깊이 이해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